풀업이 lat pulldown이랑 뭐가 다를 것 같아요? 다른 점 뭘까? Lat pulldown이랑.
이제 풀업은 제가 생각하기에 풀업은 몸이 위로 올라가는 운동이고 lat pulldown은 위에서 아래로 그러니까 팔을 아래로 당기는 운동이어서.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차이가 있음으로써 달라지는 건 뭘까요? 쟤는 손이 자유롭고 얘는 몸이 자유롭잖아.
네.
컨트롤 할 게 더 무거운 게 내가 몸통 컨트롤 해야 되고 쟤는 팔만 컨트롤하면 되고, 그게 좀 다르거든요. 몸을 잘 움직이지 않게 하려면
여기 코어.
코어랑 여기 엉덩이랑 이쪽 텐션을 잘 잡아줘야 안정적이고, 광배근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얘도 보면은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광배근이 높은 거고, 로우 이런 것 풀 백 동작들은 승모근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 걔네가 많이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운동은 근육 모양 따라가면 그냥 그대로 되는 거. 그래서 이거 광배근 한다고 와이드 그립으로 많이 하는 거예요. 자, 와이드 그립 잡고 올라와 보세요. 그래서 어깨부터 손목, 그 다음에 골반, 무릎까지 그냥 옆에서 봤을 때 직선 이렇게 맞추면 되고, 자, 우리 엉덩이 살짝 조일게요. 조였어요? 스쿼트 마지막에 미는 것처럼 조였고, 자, 배 살짝 힘. 자, 허리랑 가슴을 좀 펼게요. 오, 됐어. 턱은 당기고 기다려봐요. 자, 손목은 살짝 안으로 넣어야 돼요. 이렇게 꽉 잡으세요. 자, 우리 어깨만 살짝 내려볼게요. 그럼 몸이 올라갈 거예요. 어깨 살짝 내려봐요. 스톱. 자, 이쪽에 힘 들어가요. 자, 몸통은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로 위로 그대로 올라가. 내가 신호 줄게요. 그때 멈출 거예요. Up. 정지. 앞으로 몸통을 살짝만 들어가자. 뒤로 누우면 안 돼. 자, 천천히 다시 팔만 뻗을게요. 팔이 다 펴지면 어깨를 살짝 빼주고 이완 됐죠? 다시 어깨 쓰고 당겨서 올라갈 거예요. 기다리세요. 다시 back. 내려올 때는 하나, 둘에 내려오고 올라갈 때는 하나에 up. Delay 조금, 천천히 다운. 다시 어깨 쓰고 up. 자, 여기서 몸통 살짝 앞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에요. 다시 다운. 뒤에 내 손에 닿지 마요. Up. 내 손에 몸 닿으면 안 돼요. 그렇죠. 다시 백. 하나, 둘 다 펴지면 up. 이제 동작 다 연결해봐요. 연결. Go. Nice. 하나, 둘에 올라갈 때만 약간 빠르게. 그렇죠. 그 마지막에 잘했는데 되게 잘했거든. 근데 여기서 얘네가 이렇게 탁탁 빠져요. 광배근은 내회전 걸려있는 상태에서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 이렇게 갔을 때 여기만 가주면 되는데,
아, 그러니까 얘까지 같이 돌아가는 거죠.
그렇게 돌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요렇게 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요렇게 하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왔잖아. 그럼 이것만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야.
얘만 이렇게 쭉 올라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잡고 있으니까 텐션이 유지된 상태로 늘려줘야 되는데, 빼, 팍, 빼고 팍 이러면 안 돼.
최대한 끝까지 이완을 시켜주고.
이완하려고. 내회전 시켜서 픽스하고 어깨 쓰고 당겨서 안 내려온다라는 생각으로 버티면서 가다가 이제 빠질 것 같아. 그러면 다시 올라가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텐션을 계속 유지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반복하다.
어디 들어가?
<laughs> 예?
잘 들어가?
잘 들어갔습니다.
아, 잘 먹어? 다행이네. 이게 그리고 아까 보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내 무게 중심점이랑 잡고 있는 무게 중심점이랑 멀어지면 momentum 들어봤죠?
네.
Momentum이 멀어지면은 좋은 부하일 수도 있는데 부상의 요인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들어가 줘야 돼. Lat pulldown 이렇게 안 하잖아.
아직 네,
그래서 여기서 거의 거의 붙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 하죠.
네.
똑같이 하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오버헤드 프레스 여기서 이렇게 하잖아.
네.
여기도 얘도 이렇게 당기는 거지. 들어오세요. 그대로 내려와요. 여기서 up, 셋, 천천히 백, 천천히 백, 끝까지. 조금만 더 내려올게요. Go. 좋아요. 다섯. 자, 코어 긴장. Go. 여섯. 뒤로 안 놓을 거야. 앞으로 들어가자. Go. 여기. 일곱. 잘 오죠? Go. 여기에요. 여덟. 하나만 더. Go. Hold. 끝. 됐어. 야, 잘했다.